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자동차 렌트를 할 때 알아두면 좋은 점들과 렌트카 보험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미국에서 렌트할 때 기억하시면 좋은 것들을 먼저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이제 예약을 하실 때 프라이스라인이라든지 핫와이어라든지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렌트카 가격 비교를 먼저 하시는데요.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뜬 그 최저가 업체 있잖아요. 그 회사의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한번 가격 검색을 해보시고 차이가 얼마 안 나면 되도록이면 렌트카 공식 홈페이지에서 하시는 게 낫습니다. 특히 이제 저가형 렌트카 업체 있잖아요. 그런 데일수록 현장에 가서 이제 차를 픽업하려고 할 때 이것저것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비용이 얼마 차이가 안 나면 되도록이면 렌트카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예약을 하실 때 예약 완료 화면을 되도록이면 인쇄를 하세요. 인쇄를 PDF로 하시든 아니면은 실제 종이로 하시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업체에 가서 렌트를 하시면은 혹시 거기서 다른 말을 하면은 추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다른 말을 하면은 이 예약 페이지를 이제 보여주면은 걔네들이 다른 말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약 페이지를 확실하게 이제 별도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제 보험은 확실히 알아두셔야 됩니다. 미국에서 자동차 보험이 있으신 분들은 책임 보험은 이제 렌트카가 커버가 되고 자차 보험도 렌트카가 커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확실하게 알고 빌리시는 게 좋습니다. 보험 이야기는 좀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이 싼 렌트카 업체의 경우 이런 거 가지고 장난치는 회사가 많거든요. 차를 밤에 반납했는데 다음 날이나 그 다음 주에 이제 연락을 해서 여기 찌그러졌으니까 돈 추가로 내라, 이런 렌트카 업체가 많으니까 꼭 반납 전후로 차 사진을 찍으시고요. 기름도 이제 빌릴 때 그 양에 맞춰서 반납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기름통이 반이나 4분의 1 정도 차 있어 가지고 내가 그거에 맞춰서 반납했는데 이거 왜 꽉 안 채웠냐 이렇게 하는 업체들도 있으니까 꼭 이런 것도 사진으로 찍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 렌트카 반납하면은 영수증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저가형 렌트카 업체의 경우, 특히 이제 관광지에 있는 업체의 경우 네가 낸 요금이 잘못된 요금이다, 아니면 네가 추가 요금을 내야 되는데 그걸 안 냈다, 별의별 트집을 잡아서 요금을 더 뜯어내는 업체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예약 페이지하고 차 내외부 사진하고 영수증하고 이렇게 여행 끝나시고 한두 달 정도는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렌트카 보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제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렌트카를 검색하면은 뭐 하루에 20불이다, 15불이다 뭐 이렇게 해서 예약 화면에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보험을 선택하는 화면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보험이 렌트카 빌리는 것보다 훨씬 비싸거든요. 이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를 그냥 모두 다 거부를 하시고 그냥 차만 빌려서 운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거를 잘 모르셔가지고 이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엄밀히 따지면 이게 다 필요한 거거든요. 특히 한국에서 처음 오시거나 미국에 살고 계시더라도 자동차 보험이 별도로 없으신 분들은 꼭 보험을 들어두셔야 되거든요. 일단 보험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미국 렌트카 보험은 크게 세 종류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맨 위에 있는 치료비, 그리고 두 번째 자차 면책보험, 그리고 세 번째 책임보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치료비는 PAI 혹은 PAE 혹은 PEC 뭐 이런 용어들로 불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렌트카 보험 항목에서 P자 들어가는 거는 사고 났을 때 렌트카를 타고 있는 사람들의 병원 치료비입니다. 두 번째로 CDW 혹은 LDW 이렇게 단어 중에 이렇게 DW가 이제 damage waiver의 줄임말인데 엄밀히 말하면 보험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내가 렌트카를 어디 갖다 박았을 때 렌트카를 고쳐줘야 되잖아요. 그 책임을 면제해주고 또 렌트카가 수리하는 동안 영업 손실비가 발생하니까 그런 이런저런 잡다한 비용들을 렌트카에서 이제 사용자에게 청구를 하는데 이 항목이 있으면은 그거를 면제해주겠다는 뜻입니다. 렌트카 보험 중에서 CDW가 제일 비싸거든요. 그런데 이제 신용카드 중에 그 신용카드로 렌트카 비용을 이제 결제를 할 때 자동으로 CDW를 들어주는 신용카드가 있어요. 특히 미국 신용카드 중에 그런 게 여러 개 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도 약간 주의해야 하실 점들이 있거든요. 이건 이제 이 다음 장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LI는 책임보험 두 가지, 그러니까 대물하고 대인, 요거를 합쳐서 들어주는 거거든요. 이전에 제가 미국 자동차 보험을 정리해드린 비디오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미국에서 자동차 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중에서 한두 개 혹은 전부를 다 거절하셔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정리한 표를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이제 내가 한국에서 왔고 자동차 렌트카 보험을 지원하는 신용카드도 없다. 이런 경우라면은 세 가지 보험 모두 구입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의료비가 비싸니까 내가 다치면 병원 가서 치료할 때 너무 비싸고 damage waiver가 없으면은 이 렌터카 업체에서 수리비 플러스 이제 영업 손실비 요거를 이제 청구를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다른 차나 사람을 쳤을 때 내가 그거를 커버해줄 insurance가 없다고 하면은 그 피해자 본인이나 혹은 그 피해자가 가입된 보험사에서 나를 상대로 이제 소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내가 미국 자동차 보험은 없지만 미국 자동차 렌트를 할 때 CDW를 지원하는 신용카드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medical payment하고 이제 책임보험은 이제 들어두시고요. CDW만 거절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이제 내가 미국의 자동차 보험은 있는데 CDW를 지원하는 신용카드는 없다. 이런 경우에는 들어두신 자동차 보험에 문의를 하셔가지고 렌트카 CDW가 커버가 되는지를 알아보시고요. 그 coverage 유무에 따라서 CDW를 구입을 하시든지 안 하시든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미국 내 자동차 보험도 있는데 CDW를 지원하는 신용카드도 있다. 이런 경우에는 세 가지 그냥 다 거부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신용카드에서 CDW를 지원한다고 할 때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한 가지는 primary CDW를 들어주는 게 있고 두 번째로 이제 secondary CDW를 들어주는 게 있는데 신용카드 중에서 이제 연회비가 싼 거 있잖아요. 미국 처음 오시는 분들이 많이들 이제 가입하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캐시백 카드라든지 이렇게 연회비가 싼 것들은 CDW를 들어줄 때 secondary CDW를 들어준다고 이제 그 작게 써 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은 나한테 있는 primary CDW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모자란 거를 secondary CDW를 메꿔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진 미국 자동차 보험이 렌트카의 collision 항목을 이제 커버를 해준다. 그러면은 그게 primary로 이제 먼저 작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자란 것들 있잖아요. Collision이니까 deductible, 자기부담금 요거하고 렌트카를 수리하는 기간 동안 발생하는 이제 영업손실비 요거를 이제 렌트카 업체에서 나한테 청구를 할 때 신용카드 회사에서 그런 것들을 커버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secondary CDW는 뭐 분명히 있으면 없는 것보다 낫지만 주의하실 점은 어차피 내 자동차 보험에 collision 항목을 쓰는 거니까 이거를 쓰면은 자동차 보험료가 올라가는 거는 이제 필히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 살면서 친구들끼리 놀러 갈 때 있잖아요. 뭐 3명이나 4명이서 놀러 가는데 한 사람 차를 타고 가면은 이제 사고 났을 때 그 사람 차 이제 자동차 보험료가 올라가니까 내가 미국 자동차 보험이 있다고 해도 여러 명이서 놀러 가는 거면은 그냥 맘 편하게 렌트카 빌려가지고 보험 들어서 가시는 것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보험 관련해서 한 가지 주의점을 알려드릴게요. 렌트카 예약하실 때 할인 코드 같은 거를 이제 검색하시다가 미국 여행 정보 사이트 같은 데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기 간혹 가다가 이제 렌트카 보험료 꼼수라고 사람들이 간혹 가다가 이제 올리는 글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게 hertz.com에서 이제 예약을 할 때 hertz.com이 아니라 hertz.co.uk에서 렌트를 하면은 그게 뭐 어느 나라에서 렌트를 하든지 간에 보험료를 더해서 추가로 줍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까 말씀드린 뭐 CDW 그리고 SLI 요거를 구입을 안 해도 Hertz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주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제가 이제 hertz.co.uk에서 미국 내에 있는 지역으로 이제 하루 검색을 한 거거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liability supplement가 들어있고 맨 아래 loss damage waiver, LDW 요 두 개가 이제 렌트카 비용에 포함되어 있다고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이거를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이제 미국에서 여행을 많이 다녀가지고 렌트카를 많이 빌리는데 저도 이제 분명히 몇 년 전에 이 글을 봤을 때 너무 관심이 있어가지고 검색을 여러 번 해봤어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예약을 할 수 있다라고 쓴 글은 굉장히 많은데 심지어 이제 이렇게 예약해서 빌렸다라는 글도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빌려서 사고가 났는데 Hertz에서 보상을 해줬다라는 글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왜냐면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은 insurance fraud예요. 보험 사기니까 내가 만약에 글을 썼을 때 Hertz에서 이거를 찾아가지고 나한테 이제 소송이 들어올까봐 두려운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 이제 클레임을 했는데 Hertz에서 이제 기각을 해서 쪽팔리니까 글을 못 올렸을 수도 있고요. 아까 제가 자동차 예약을 한 다음에 그 결과 화면하고 이제 fine print랑 terms and condition도 다 프린트해서 보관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약간 해석의 논란의 여지가 있는 terms and condition은 무조건 보험회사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만약에 사고가 났는데 내가 변호사를 써가지고 얘네를 상대로 소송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뭐 많지 않으실 테지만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알아두시고요. 혹시 미국에서 발행된 아멕스 카드를 갖고 계시면 그 아멕스 카드 혜택 중에 Premium Car Insurance Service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다른 신용카드가 주는 CDW 혜택과는 좀 다르게 추가 비용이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설명을 보시면은 먼저 아멕스 측에다가 사전 신청을 하고 이 카드로 렌트카 결제를 하면은 한 건당 최대 42일까지 CDW를 25불에 이제 퉁쳐주는 거거든요. 하루가 아닌 뭐 일주일 혹은 그 이상 빌리면은 정말 저렴하게 CDW를 이제 이걸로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한 가지 또 기억하실 거는 이거는 CDW만 해주는 거니까 SLI 혹은 medical payment는 별도로 또 구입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국 렌트카와 렌트카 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혹시 미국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익숙하시지 않으시면 제가 미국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 비디오가 있으니까 그 링크를 한번 보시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렌트카를 빌리실 때 렌트카 비용보다 보험 비용이 더 비싸서 보험 없이 빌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미국에서 운전을 하시다가 보험이 없으면 사고가 났을 때 정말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험만큼은 꼭 자세히 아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